자, 오늘은 간단하게 우리 바나나우유 종결 짓도록 하겠습니다. 이 논란.
아기 고양이가 죽어 있었대.
우리 와이프하고는 합이 안 맞네요.
고마해라.
자, 당신 아까 뭐라 그랬어?
많이 묻다 아이가.
얘기해봐.
바나나 우유를 목욕하고 나오면 무조건 먹어야 된다고, 이 단지 우유.
옆에서 아기 고양이가 죽어 있었대.
아니, 저기 목욕하고 나와서 단지 우유 먹어요? 먹어요? 안 먹어요? 그것만 얘기해줘요. 댓글 딱 남겨줘봐요.
어떨까?
아니,
안 먹는 사람이 어딨어? 다 먹지.
아니라니까. 그거 다 이제 사 먹는 사람들 그 온천 앞에서 다 먹고 있지. 전부 다 빙그레 사람들이야.
아니야. <laughs> 온천이나 이런 데 편의점 가면 얘네들 막 두 줄, 세 줄씩 이렇게 진열해놔.
아, 답답하네. 그러면은 야, 그 온천 하는 데서 바나나 우유를 같이 팔았어야지. 그렇게 잘 팔리는데.
열이 맞아.
팔지.
말이 안 되네.
안에서 팔아.
열이 맞아.
아, 됐어, 됐어. 아니, 댓글 남겨줘봐요. 나 진짜 궁금해서 말이 안 통한다.
와, 정말 진짜.
야, 바나나 우유를 어? 온천? 온천 갔다 목욕하고 나서 바나나 우유를 반드시 먹는다.
목욕, 목욕.
안 먹는다. 요걸로 우리 한번 승부 봅시다. 나 답답해서 그래. 맨날 이거 온천 갈 때마다 바나나 우유 사달라고 얘기를 하는데
기본이야, 오빠, 그거는.
다른 그게 왜 기본이냐.
기영이가 있어요.
어떻게 빙그레 속에서 일했었어?
아니, 아니, 난 그렇게 배웠어.
어? 맨날 빙그레 빙그레 웃더니 그 바나나 우유 때문에 그런 거야?
<laughs> 난 그렇게 배웠다. <laughs>
아이고, 어디 한번 결과 봅시다.